안녕하세요. 사단법인 경상북도 장애인정보화협회에서 스마트폰 교육 영상을 진행하는 박경희입니다. 지난 시간엔 스마트폰의 기본 용어와 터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사용 방법이 쉬워지셨죠? 스마트폰 사용 방법 이제 어렵지 않아요. 이 편에서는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 기초 3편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볼까요? 스마트폰 상단에 상태 표시줄에 손을 갖다 대고 아래로 쓸어 내려줍니다. 첫 번째 단추 와이파이 로고 모양이죠. 와이파이를 터치, 껐다 다시 한 번 더 터치하겠습니다. 켜집니다. 와이파이를 끄거나 켤 때 터치, 터치 해주시면 되고요. 와이파이를 설정하는 화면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하기 위해선 와이파이 단추를 롱 터치 해볼게요. 와이파이를 연결하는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사용 중이라는 단추 보이시나요? 와이파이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의미인데요. 한 번 더 터치해 보도록 할게요. 와이파이 해제했습니다. 요 단추를 이용하셔도 와이파이를 연결하거나 해제하실 수가 있어요. 자, 아래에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를 보겠습니다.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란 스마트폰에서 연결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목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목록이 있다 하더라도 모두 다 접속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보이시나요? 자물쇠 모양이죠. 이 자물쇠 모양이 있는 네트워크는 폐쇄형 와이파이입니다. 폐쇄형 와이파이는 비밀번호를 알아야지만 접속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비밀번호를 모르는 경우는 접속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밀번호를 아는 사람만이 접속이 가능하겠죠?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에서 폐쇄형 와이파이를 터치했을 때 어떻게 비밀번호를 누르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터치. 비밀번호가 정확하게 맞다면 현재 네트워크에 방금 연결한 네트워크가 나올 겁니다. 이 현재 네트워크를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 네트워크 오른쪽에 설정 단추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터치해 주세요. 와이파이 아이디가 상단에 있습니다. 와이파이의 아이디입니다. 그리고 연결되었다는 연결됨이라는 글자가 보여지고요. 네트워크 속도, 보안이 있습니다. 자동으로 다시 연결. 이게 어떤 의미이냐? 이 와이파이 설정을 해 두었기 때문에 다음에 이 장소에 왔을 때 자동으로 다시 연결을 허락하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자주 가는 장소는 반드시 자동으로 다시 연결을 허락해 놓으셔야지 갈 때마다 연결 와이파이를 껐다 켰다 하는 실수를 하지 않으실 수가 있습니다. 와이파이가 연결된 줄 알고 그냥 막 사용하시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자주 사용하는 곳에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다시 연결을 반드시 허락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QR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QR코드는 지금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제공되어 있지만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QR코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번거롭게 설정하거나 또는 비밀번호를 넣으실 필요 없이 바로 접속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식당이나 또는 커피숍, 공공형 폐쇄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곳에서 이 QR코드를 게시해 놓는다면 굉장히 편리하게 접속하실 수가 있겠죠. 이 QR코드를 어떻게 인쇄해서 게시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미지로 저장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자, 눌러보겠습니다. 터치. QR코드를 이미지로 저장했어요. 자, 그러면 갤러리로 들어갔다는 의미인데요. 홈 단추 눌러서 빠져나오겠습니다. 갤러리로 들어가 볼까요? 방금 생성한 와이파이의 QR코드가 갤러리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걸 프린트해서 벽에 부착해 놓으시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입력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와이파이 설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